앙가주망은 프랑스어에서 유래한 개념입니다. 사회적 또는 정치적 문제에 대해 개인이 적극적으로 참여하거나 행동하는 태도를 의미합니다. 이 용어는 원래 약속이나 계약을 의미하는 데서 비롯되었지만 현대에는 보다 넓은 의미로 사용됩니다. 주로 사회적, 정치적 문제에 대해 무관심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자신의 의견을 표현하거나 변화를 위해 행동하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앙가주망은 특히 20세기 중반 이후 사회운동과 관련하여 자주 언급되는데 개인이나 집단이 사회적, 정치적 현안에 대해 자신만의 입장을 가지고 참여하거나 활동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이는 단순히 개인의 사적인 이익을 넘어서서 사회 전체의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키려는 적극적인 자세를 포함합니다. 예를 들어 환경보호운동, 인권운동, 성평등 운동 등에서 활동가들은 앙가주망의 태도를 보여줍니다. 이들은 사회적 문제에 대해 단순히 목소리를 높이는 것을 넘어서 실제로 변화가 일어날 수 있도록 법적, 정치적 변화나 사회적 인식을 끌어내기 위해 행동합니다. 앙가주망은 정치적 참여뿐만 아니라 문화적, 사회적 참여에도 적용될 수 있으며 예술가들, 철학자들, 작가들 등도 자신의 작품을 통해 사회적 메시지를 전하거나 행동을 촉구하는 방식으로 앙가주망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앙가주망은 단순히 사회적 의무를 다하는 것을 넘어서 자신의 신념과 가치관을 바탕으로 변화를 이끌어내려는 적극적이고 책임감 있는 참여의 태도를 뜻합니다.